베니토 무솔리니, 파시즘의 탄생, 이탈리아의 비극. 천팔백팔십삼 년 이탈리아에서 태어난 베니토 무솔리니는 젊은 시절 사회주의 언론인으로 활동했습니다. 하지만 제일 차 세계대전 참전을 계기로 급진적인 민족주의자로 변모하죠. 전쟁 후 혼란에 빠진 이탈리아 사회에서 그는 파시즘이라는 새로운 정치 이념을 창시합니다. 강력한 국가주의, 전체주의, 그리고 폭력을 옹호하는 파시즘은 불안에 시달리던 이탈리아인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천구백이십이 년 그는 로마 진군을 통해 무혈 입성하며 권력을 장악합니다. 총리 자리에 오른 무솔리니는 점차 의회를 무력화시키고 언론을 통제하며 절대적인 독재자의 길을 걸었습니다. 스스로를 두체라 칭하며 개인 숭배를 강화했죠. 그는 로마 제국의 영광 재현을 꿈꾸며 에티오피아를 침공하고 나치 독일의 히틀러와 손을 잡으며 추축국의 일원이 됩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의 시작과 함께 그는 이탈리아를 파멸의 길로 이끌었습니다. 전세가 불리해지면서 이탈리아 국민들의 불만은 폭발했고 결국 천구백사십삼 년 그는 체포됩니다. 잠시 독일의 도움으로 풀려났지만 연합군이 이탈리아 본토를 점령하며 파시스트 정권은 무너졌죠. 천구백사십오 년 사월 무솔리니는 도주 중 체포되어 처형당했고 그의 시신은 대중에게 공개되었습니다. 파시즘의 광기로 점철된 그의 삶은 결국 비극적인 최후를 맞이하며 독재와 전쟁의 위험성을 경고하는 역사적 교훈으로 남아있습니다.